오늘 말씀은 호세아 9장입니다. 10절부터 17절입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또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은 살인한 자에게로 끌어내리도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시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방백들이 지은 죄들을 지적하시고 그 지도자들의 죄로 인하여 백성들도 죄를 범하며 하나님의 징벌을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첫날이 밝았습니다. 올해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또 삶의 해답을 얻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임재하여 같이 살아주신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주적인 왕이시고 우주적인 메시아이시고 우주적인 대제사장이시고 우주적인 어린 양이시고 우주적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 대신 대속제물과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열어주시고 그 본질인 영생과 또 하나님의 공동체적인 성품인 사랑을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히 같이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이름으로 임재하시고 말씀으로 임재하시고 살과 피로 임재하셔서 같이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이름을 열방에 전하게 해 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양식이시고 집이시고 의복이시고 힘이시고 지혜이시고 환난 날의 피난처시며 요새이고 방패이시고 빛이시고 생수이시고 생명수이시고 친구이시고 친척이시고 부모가 되어주시고 남편과 아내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소유한 것이 모든 것을 소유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로보암 2세 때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 당시에 호세아를 통해서 경고의 말씀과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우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와 타락으로 형벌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음행하고 음행하는 값을 좋아한다고 1절에 말씀합니다. 그 음행으로 인하여 새 포도주가 떨어질 것이고 우상의 나라 애굽과 앗수르에 끌려가서 더러운 것들을 먹게 될 것이라고, 또 그들의 부정한 것들을 먹게 될 것이라고 3절에 말씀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여호와의 제물이 되지도 못하고 그들의 제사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방 지역에서 찔레와 가시덩굴과 함께 할 것이라고 6절에 말씀합니다. 형벌과 보응의 날이 왔으니 선지자들은 어리석고 신에 감동한 자들은 거의 미쳤다고 7절에 말씀합니다. 사사시대의 기브아와 같이 타락하고 부패했다고 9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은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지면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다양한 축복을 거두신다는 내용입니다. 형벌과 보응이 주어지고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 가족은 가시와 엉켜귀의 삶을 산 것 같이 황폐한 삶을 살게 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와 바알과 아세라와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고 이웃나라를 의지하면 망한다. 형벌과 보응이 있고 황폐한 삶이 있다. 혼합되면 망한다. 이 모든 외침들은 호세아뿐만 아니라 모든 선지자들의 동일한 외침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의 외침은 하나님을 버리면, 혼합되면 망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로 인하여 에브라임에게 축복을 거두시고 황폐함의 저주를 선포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브올 브올 지역의 바알에 가서 우상에게 몸을 들여서 그 우상처럼 가증한 것이 되었다고 10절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도하 이후 첫 정착지인 길갈에서도 우상 숭배와 악이 행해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고 자식의 축복이 사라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 그들을 버려 이방 지역의 떠돌이가 될 것이라고 17절에 선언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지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많은 물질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시고 더러운 것이 되어버립니다. 영혼과 육체의 황폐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신명기 28장 29절에 나타나는 축복과 저주, 특별히 저주의 선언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 가면 저주가 온다고 합니다. 축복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신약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열방의 하나님이라는 복을 선포하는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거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바알과 아세라와 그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혼합되었다는 것입니다. 항상 깨어서 내주하시는 예수님을 왕으로 경배하고 그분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영으로 임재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무시하면 계속해서 영적인 은혜가 말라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영적으로 떠돌이와 고아와 같은 삶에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분과 동행하여 사는 것이 최고의 삶이며 가장 행복한 삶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8절에 보시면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세상을 점령하고 예수 이름을 전하지 않으면 오히려 세상에 점령당하고 망하게 됩니다. 세상을 의지하여 성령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2022년도는 세상을 점령해 나가고 예수 이름을 열방에 전하는 축복된 삶을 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전염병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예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예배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죄인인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